오늘 사 일차 키키 레스토랑 가는 날. 야하! 드디어 사 일차입니다. 오늘 일정은 키키 레스토랑을 갔다가 융캉제로 넘어가서, 아닌가? 오늘 타이베이 가는 날인가? 음, 맛있었으면 좋겠다. 키키 레스토랑. 가리스타. 어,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오늘 날씨 좋은데? 흐리다더니. 그니까. 엄마가 좋아하는 무지 있다, 무지. 완전.
아니요, 아니요, 그치 아니죠.
무지, 무지, 무지.
아, 무지.
무지 말고.
무인양품. 아.
오늘 저기 저기다. 저 아파트 상 받은 거. 저 건물이 상 받은 건물이래요. 아, 너무 덥다. 오늘 날씨 흐리다 그래가지고 두껍게 입었는데.
여기 건물인데? 건물 안에 있는
오, 진짜 크다.
키키.
도착. 육 층에 키키. 오. 도착했습니다. 사람은 셋인데 밥은 네 공기. 이유 사 인 세트를 시켰기 때문. 선교사님이랑 같이 먹었던 음.
그런 그런 새우.
그런 칠리 새우, 칠리 새우?
드세요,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건 무슨 맛이야?
퓨.
배추, 배추.
응. 언니 이거 그거다. 봐라.
응,
화자, 화자오?
응.
뜨거워요?
응.
음. 여기 와서 마-, 제일 맛있던 거는 선교사님이랑 갔던 그 현지인 맛집 샤오롱바오. 그게 진짜 맛있어.
그게 대만, 대만의 맛이 돼버렸어, 그거는.
응.
이건 뭐지?
매운 닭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거 닭고기야?
돼지고기요? 닭이요? 닭. 그렇게 안 매워. 응, 아니다, 매워.
응.
매워. 그래서
이게 뭔데?
밥이랑 비벼 먹은 거야?
이게 이게 되게 어, 밥이랑 비벼 먹는 건데 이게 그렇게 맛있대. 중국.
야, 이건 밥, 밥도둑인가? 밥 몇 공기 먹었네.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저도. 와우. 그냥 생선은 별로 안 당겨요.
왜 생선 맛있는데? 맛있는 것 같은데?
살만 발라줄게. 그거 보세요.
그냥.
이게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지만은.
도미는 아니겠지?
비싼 도미네.
오, 도미가 비싼 거 나네?
응, 알지. 횟집 가면 뭐 시켜 먹어?
머리를 이쪽으로 할게.
눈 마주쳐서? <laughs> 뭐야?
<laughs> 완밥.
먹어봐.
완밥했어.
나 밥을 많이 먹었잖아.
제가 많이 먹었.
밥은, 밥은 늘 먹는 건데.
착시 현상이 온 것 같은.
이제 더 헷갈린다, 야.
누가 봐도 화장실 입구네.
Go 융캉제. 응.
충전된 거야?
응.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융캉 오 번. 말차 하나 먹어보자. 짠! 어. 남았다. 그래, 이거. 어, 비싸졌네? 블로그에서는 이 가격이 아니었는데. 두 개? 어, 두 개. 두 개. 가비면거랑 셀리펄 총 크래커 일곱 개 샀다.
라뜰리펄?
일곱 개. 짜짜짜짜짜. 나도 옛날엔 좋아했었는데.
인퓨저, 인퓨저.
귀여워.
아, <laughs> 아.
검정 색깔. 이빈, 이거. 이빈이다. 이빈아, 왜 거기 있니? 이게 핸드폰 스트랩이 아니라 물병 스트랩이었어. 물병에 끼워서, 물병에 끼워서 이렇게 조여가지고 크기별로.
어, 아우, 예쁘네. 아, 이런 것도 있다. 가지고 그래.
짜란.
근데 아까는 인증샷도 찍고 그랬어야 되는데.
융캉제 근데 써있는 데가 없어. 속초 가면 막 I love 속초 이렇게 막 조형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응, 맞아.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아니면
음, 너무 귀여워. 이거랑 이거 고양이. 음, 두 개 사고 싶은데 이렇게. 충전. 레이지 카드.
Hello.
Hello.
Two two hundred forty. I got you for you number sixty-seven.
동영상이에요. 야.
그리고 내가 가려고 했던
마텐.
아니 우리 이거 다음 골목에 아, 그러니까 거기가 꼭 거기.
<laughs> 판매식당 하려다 갑자기 <laughs> 현지인만 하는데 주문하는 게 힘들 것 같긴 해. 현지인들밖에 없으니까. 뭘 먹지? 어, 일단은
아, 야채, 야채를 가져가야 돼.
목이버섯.
点肉了吗？点好了哈，那包厢帮你们拿了哈，炒锅的，炒的。
럴롱하오. 아, 오징어?
오징어. 아, 추천해 주신다는 거 아닐까?
아, 그건가?
아, 추천 기본. 신기하다. 먼저 이렇게 볶고 나서 육수를 넣어준다는 거잖아.
애플 사이다를 많이 먹는데.
애플 사이다? 힘줄, 힘줄.
이거 게 어란이야, 어란. 어묵. 어, 맛있겠다.
음, 참깨 소스가 훨씬 맛있다. 음. 음. 대만에서 두끼 인기 짱만. 지쳤나요? 네.
타이베이 브이로그 보면 까르푸는 무조건 기본으로
털러가는 그런 느낌인데 우리는 지금 까르푸 근처도 얼씬도 못했다고.
우리 털 게 없잖아.
근데 누가 크래커 사면 됐지 뭐.
대신 우린 야시장이라 먹을 것만 어디
맞아, 우리는 우리 야시장에서 천 원 썼어, 천 원.
천 원 넘게 써.
천 원 넘게 썼어. 사와서 먹지도 못함, 힘들어서.
먹지도 못해.
냉장고에 그대로 있어. 호텔 냉장고. <laughs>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해야지 먹을 수 있는. 고생하셨습니다. 마지막 날 끝나셨습니다. 전자레인지 안됨. 음식 사망.
그 드라이기
드라이. <laughs> 아니 누가 음식을 드라이기로 데워 먹냐고요.
안 꺼내봐.
<laughs>
버리스는 어, 그래, 아깝잖아.
안 그러면 버려야 되는데.
뭐야?
아, 내가 걸어놨어.
아, 귀찮, 귀찮게 하지 마. <laughs> 인성 뭐야.
아니.
오 일차. 이제 한국 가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 맛있다 해서 갔는데 다 별로였잖아.
응, 응.
그냥 여기 갈까? 현지인들이 가는?
그래. 여긴가요? 이 노란색?
어.
<clears throat> 여기. 우리 또 먹을까? 어.
Hi.
아, 谢谢.
코리아.
아니야?
이거, 이거 먹고 싶거든?
어, 그럼 그거 하나랑 스프도 맛있겠다.
옥수수 스프 먹어볼까?
스프도 하나 먹고. 메뉴가 엄청 많아. 그래, 저기도 많네.
어, 이게 무떡 옥수수?
옥수수 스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스프는 아니지만.
어, 그러게.
오! 그냥 진짜 스위트콘은
가자. 이거
물의 맛만, 따뜻한 물의 맛맛이야. 스위트. 짠. 전병 같다, 진짜.
되게 똑같이 쫀득쫀득할 줄 알았는데 약간 감자 같은 거는?
꼬들꼬들한 식감이야. 여긴 한국과 다르게 음식점에 담배를 피는 게 들어가고. 응.
레몬 골랐다.
처음에는 이게 무슨 냄새지?
했네?
아 했는데 이, 어, 지금 주변에 편의점 있다.
이 냄새가 나면 아, 편의점이 있구나. <laughs> 족발 한방 어쨌든 족발 냄새 비슷한.
그러니까 그런 냄새가 나면 이제 편의점이 있구나 알아차리고.
아, 그런. 맞아.
이게 와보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아, 알.
마지막 오 일차 큰 거 팬티.
그런데 그런데 벤티로? 아, 미안.
谢谢. 드디어 받은 스타벅스 티.
네, 스타벅스 받으려고 팔천 원을 쓰긴 했어요.
우리의 숙소는 진짜 외곽, <laughs> 숙소를 외곽에 잡으니까 이제 걸어가면서 현지인들이 바글바글한 데를 찾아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거기서 먹고 뭐 먹는지 옆 테이블 거 스캔해가지고 똑같은 거 먹고.
그냥 어 그냥 들어가는 겨. 응.
<laughs>
그리고 화장 들고 있으면 다 도와줘.
맞아.
나름 알찼다.
짠.
생각보다 볼거리가 많이 이렇게 막 떨어져 있어가지고.
맞아. 마지막 룸.
마미. <laughs> 이렇게 조용히 들어와.
Hello.
Hello. 엄마 사백 원 남았어.
더 달랐어요.
더 달랐어? 뭐 이렇게 아침이 거하, 거했어?
아침 이백이십오 원밖에 안 했어. 그 저 스타벅스가 백칠십오야.
그럼 되지.
떨어져 임마. 씨. 너 떨어져. 떨어져. 너 떨어져. 이거 봐. 이제 가라 좀. 아, 이거 참.
헤이 헤이. <laughs>
볼살 가리기용.
근데도 빵떡이야.
빵떡이야? 이렇게 하면.
그렇잖아. <laughs> 이제 간다.
대만 타이베이 바이바이.
바이 타이베이. 끝났다 여행.
안녕.
우리 진짜 초췌하긴 하다, 그치?
첫날이랑 비교하면.
바이바이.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배치는 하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고맙습니다.